인석아 오늘 씻었냐? 12시 넘어서 새벽 1시에 씻고 잤으니까 씻은 거 아니야? 이 새끼. 뭐야. 저 내가 다리우스 할 때 자주 하는 건데 이게 당하니까 막상 기분이 좀 그렇구나. 거울치료 제대로 당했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근데 이거 버텨도 될 듯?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너무 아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후, 존나 힘드네 그냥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그러니까 합이 너무 안 좋다. 내가 들어갈 때 얘가 빼고 내가 뺄 때 얘가 들어가가지고. 아, 솔랭이라 그건 어쩔 수 없는 거긴 한데. 물론 자크 스킬 쿨이라서 안 들어온 것 같긴 함. 나도 이거 안 되나 하고 뺐는데 그때 이제 자크가 나 스킬 쿨 돌았네 하고 들어오고 약간 그런? 사실 이제 이 다리우스를 잡는다고 내가 풀 스펠을 쓰는 건 좀 아닌 것 같고, 그래서 영양가도 없으니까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스 우리 팀. 내가 맛있게 만들어 놓은 라인 카이사가 있고, 그러면 나는 이제 라인 이제 쓰레기가 되어버린 라인을 가면 되죠. 탑이란 원래 그런 존재예요.
아 씨발 닐라 존나 세네 그냥. 뭐냐? 아니 야 이 템 왜 이렇게 잘 나왔냐? 아니 어쩐지 상대가 안 되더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 이게 내가 돌풍을 빼놓은 snowballing이 흘러가 버렸더라. 약간 top이 있을 곳에 항상 있는 이 아름다운 top이거든요.
정정대 미쳐 날뛰고
살고 싶으면 싸우세요! 살고 싶으면 싸우세요! 휴, 휴, 겨우 해제했다 그냥.
마무리.
이 얼마나 아름다워. 있어야 될 곳에 항상 있는 top.
더블
상남자? 빼지 않는다. 아 라프 재밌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아 근데 이 싸움이 진짜 라프 대 다리우스가 6렙 전에 다리우스가 뭔가 한 건 해야 돼요. 아니면은 이 상성이 그대로 그냥 올라프가 이기는 상성이 돼버려. 이게 씨발 말이 되냐? 이즈 트위치 대 진 카이사 이게 bottom 대 bottom 이게 말이 돼 이게? 게임이? 진짜 bottom 그냥 지랄 났네라는 말이 절로 나온다. 그만큼 게임이 역동적이라는 거 아닐까요? 적당히 역동적이어야지. 아니 저렇게 유리 발사대 대 유리 발사대가 bottom에서 만나니까 정글러들이 미친듯이 bottom만 갈 수밖에 없어. 그냥 싫어도 가야 돼 그냥. 시작됐구나 벌써. 근데 저거 요즘 다 눈치채지 않나? 이러면 이제 다이브 당하는 거 아니야? 이제 봐줘야 되나?
퍼스트 블러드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아용. 과감한 전멸. 알았어.
학생 중
<laughs> 아니 렉사이님 뭐예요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와 진짜 게임 그냥 어지럽다 그냥. 진짜 이시야? <laughs> 진짜 존나 불쌍하네 그냥. 아니 안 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진짜 미친놈들밖에 없네 게임에. 뭐해 이 새끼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휴. 사실 근데 이즈리얼도 이제 체념을 한 것 같은데 이런 메타에 대해서. 이 자식 그냥 아무 반응이 없어 이제. 감정이 없어 이제. 응? 서폿이 원딜을 버리고 내려가도 이제 감정이 느껴지지 않아. 어 그래라는 그냥 느낌이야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아니 이러니까 이즈가 더 잘 크는 것 같기도 하고. 혼자서 경험치 먹으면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아니 그냥 딱이 존나 마렵겠다 그냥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 근데 진짜 개 난타전이다 그냥. 야, 이 트위치가 나와버리면 게임이 이렇게 된다니까 그냥.
학살 중입니다.
와 근데 존나 잘 컸네 bottom 둘 다. 미드가 좀 못 크긴 했는데 뭐 상관없을 듯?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
날뛰고 있습니다.
억울하지. 근데 저런 건 특성상 대회보다 솔랭에서 훨씬 잘 먹힐 수밖에 없어 그냥.
학살 중입니다.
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 몰라. 아!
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흠. 카미라 넌 뭐야 근데? 난 그럴 수 있는데 넌 뭐야? <laughs> 말릴 수 있지. 인정해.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좀 따끔한데 내 묘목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유 근데 트위치 있으니까 진짜 게임이 너무 그거다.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 적들도 얼마나 짜증나겠어. 아니 이게 이제 서로 그냥 그거라니까? 야 이제는 근데 진짜 트위치가 그냥 라인 버리고 말건 그냥 아무 말도 안 하네 그냥. 갔어 트위치야 하면서 그냥 혼자 2대1로 묵묵하게 버티네요. <laughs> 근데 이제는 이제 받아들이는 원딜이 이제 예, 시대가 와야 되거든요. 왜냐 구마유시도 이제 받아들이는데 니들이 뭐라고 안 받아들여. 뭘까? <laughs> 예측 그냥 불가능. 아니 진짜 뭐든 될 수 있는 게 제일 소름이라니까? 카시 원딜에 칼리 서폿이 될 수도 있어. 가능해. 칼리 서폿에 마카 정글? 아니다. 그냥 예측을 하지 말자. 아무도 몰라 시작하기 전까지는. 진짜 카시 원딜에 칼리 서폿이네.
좀 출출한데?
뭐냐? <laughs> 어이가 없네 그냥.
First Blood.
<laughs> 아니 뭐냐?
Double kill.
왜?
어?
부러지기라도 할까봐?
bottom이 이겼는가?
내가 또 한덩치 하지.
Double kill.
붙어라 붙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유 그래도 돼.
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.
타봐 넌 그래도 돼. 한 3번까지 더 죽어도 돼. 걱정 마. 제이스야 나 찾지 마.
그쯤 하라고.
나 여기 반 잘라서 위로 안 올라갈 테니까. 나 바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여기도 내 거다. 저기도 내 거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더블 킬.
아, 늪 아, 늪 때문에 점멸이 안 타졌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마오카이야 뭐 맨 백날 탑파봐라 게임이 되나. 강한 bottom이 게임을 만든다.
예, 나 그렇게 물러간 사람
야, 그래도 탑솔 그게 있으니까 한 번만 봐주고 지나갈게.
아이, 좀 더 신나게는 못 뛰어?
조금 아쉬운데? 야, 왜 안 죽여?
내가 또 한 싸움 하지. 딱 그렇게 생겼잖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괜찮아, 이거 싸게 막혔어 이 정도면.
적에게
너무 근데 무난하게 게임 흘러간다. <laughs> 아이, 뭐 사일러스야. 뭐 어쩔 건데 니가.
할만한가?
어? 큰일 날 뻔? 아니 왜 지켜봐 부담스럽게 사일러스야. 아, 적팀들은 얼마나 칼리스타가 미울까? 그 사실 칼타 서포 때문에 진 게 아닐 수도 있긴 한데 괜히 미울 거야 그냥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휴, 두 번 더 죽어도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그렇게 물러간 사람 아니야.
뚜루뚜 빠라빠라. 야, 드레이븐 그냥 변수 안 주려고 수은까지 갔네. 여기서 내가 취해야 할 행동.
그래, 요새 운동 좀 하거든.
그냥 딴 데 보지도 마. 그냥 드레이븐님의 충실한 그게 되면 됩니다.
옷 좀 챙겨 입을 걸 그랬나?
제발 살려줘 얘들아!
별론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 진짜 그냥 bottom 그냥 무지성 bottom인가? 아니 최근 이긴 게임 다 그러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근데 오늘은 좀 네 빨리 해. 머리가 좀 뜨끈뜨끈해가지고. 씻었어 오늘. 새벽 1시에 씻었으니까 오늘 씻은 게 맞아.